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고요. 오늘 감사하게도 이렇게 제 경험을 나눌 수 있게 된 저는 홍성향 코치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들어와서 한숙희 대표님의 이 설명 멘트를 듣는데 저의 2023년 그 겨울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때 12월에 제가 이걸 그 설명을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바로 결정했어요. <laughs> 난 이거 내년에 이거다. 그때 막 마음이 벅찼던 그 스타벅스에서의 그 밤, <laughs> 줌으로 들었던 그 밤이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럼 제가 경험한 작년에 5개월 동안의 경험을 여러분들과 짧게 10분 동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 경험의 나눔의 키워드는 제가 embodiment란 키워드를 뽑았고, 한 문장으로 하면 저에게 코액티브 코칭은 온몸으로 코칭을 경험한 시간이었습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이 후기를 앞두고 코액티브 코칭에 어떤 걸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지? 라고 해서 제가 막 끄적여 봤어요. 제가 막 경험한 이 프로그램의 너무 훌륭한 지점을 막 끄적였는데 또 끝도 없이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추리고 추리고 추렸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막 문구들이 심지어 탈락한 문장들도 너무 아쉬워하면서 많아요. 이 문구 다 제 진심이에요. 제가 일기장에 막 적은 거였는데 제가 위에 헤드에 적은 것처럼 전 세계 코치들이 이제 CPCC다, 코액티브 나 들었다라고 하면은 다들 이렇게 와 이렇게 sum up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이유들을 막 적었는데도 사실은 이 표현에서 제가 오히려 반대로 말씀드리는 건 이 활자보다 그 이상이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경험한 건 어떤 설명으로도 표현할 수가 없구나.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고유한 열기와 어떤 감동은 말로 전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아마 수많은 인터넷에 정보가 있겠지만 현장에 가면 그 고유한 엄청난 경험들이 있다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5개월 동안 시간을 이렇게 투자하면서 얻었던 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짧게 요약하면 저는 결국 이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 5개월을 통해서 전문 코치로서 너무나 심플해졌어요. 되게 단순해졌고 그래서 가볍고 자유로워졌어요. 그리고 깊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편안해졌어요. 작년 상반기에 코액티브에 굉장히 몰입함으로써. 그리고 아이러니하게 뒤돌아보니까 요즘 이제 세무 신고할 때잖아요. 소득도 몇 배로 <laughs> 늘어났어요. 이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하게 뭘 경험했는데 제가 뭔가 변화하니까 제가 코치로서 일하는 것도 굉장히 달라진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여러분들께 제 경험을 어떻게 간접적으로 전해드리지라는 것에 이런 질문을 준비해봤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제가 화면으로는 한두 분만 보이지만 음성으로 듣고 계시죠? 코칭에서 굉장히 흔하게 이런 질문을 만약에 하잖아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 누구님의 삶은 어떠세요? 라고 하면 제가 잠시 2, 3초 침묵할 테니까 어떤 단어가 올라오시는지 보시겠어요? 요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되면 보통 코칭 교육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바로 답을 해요. 언어로. 요즘 내 삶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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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거든요. 저도 10여 년 동안 코칭 교육을 할 때 코칭 질문을 하면은 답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수많은 practice를 했는데 코액티브 코칭은 이것에 있어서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문장이 등장해요. 제가 1단계에서 이 문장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코치가 고객에게 괜찮으시면 저랑 잠시 같이 일어나 보실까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공간에서 요즘 누구님의 삶을 누구님의 지금 몸으로 표현해 본다면 그것은 무엇인가요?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몸으로 표현하고 그 몸속으로 들어가서 그게 코칭으로 완전 활용되는 엄청 멋진 장면을 저는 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진짜 일어나셔서 지금 요즘 내 삶을 몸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모양이 나올 것 같으세요? 한번 이것은 오늘 설명 끝나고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요즘 삶을 몸으로 표현한다면 무엇이지? 라는 것을요. 저는 오늘의 키워드를 embodiment로 이제 뽑았고 그것에 대해서 두 가지 메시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Embodiment라고 하면은 국내 코칭 교육에서는 흔히 나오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래서 embody 하면 뭔가 구현해내는 거, 담아내는 거, 궁극적으로는 저는 몸에 완전 각인하는, 체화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이것을 처음 신청했었을 때 저는 코액티브 1단계를 사실은 2010년도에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2024년이니까 14년 동안 제가 코치로 활동을 하면서 저의 당시 고민은 내가 코칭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안정적인데 좀 뻔해진 것 같았어요. 뭔가 비슷한 걸 무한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았고 이대로면 안 된다 생각을 했고 코치로서 제대로 된 퀀텀 점프를 해야겠다란 마음으로 이걸 신청을 했고 이 다음 장표는 그것에 대한 굉장한 응답이 되었는데요. 무엇이냐면요. 제가 헤드에 적은 것처럼 고객을 embodiment하게 하는 코칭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 보통 코칭하면 이런 장면 떠올려요. 앉아서 이야기하고 특히 요즘에 이렇게 화상으로 많이 하니까 이 작은 사각형에 있는 사람의 바스트 위에 있는 그 고객만 보면서 이야기 나누게 되는데요. 코치분들은 알고 계신 것처럼 코치들은 고객을 전인적인 존재로 보거든요. 전인적이라는 거면 몸, 마음, 어떤 영혼 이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존재인데 저는 문득 이런 화두가 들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코치로서 그런 고객의 전인성을 얼마나 코칭해서 제대로 활용하고 있지? 라는 화두가 저에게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 나름대로 저도 강의를 하거나 supervision을 하거나 할 때마다 이 머리, 인지적인 것으로만 코칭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질문을 암기하고 특히 우리가 대화 모델 중심적으로 언어로만 굉장히 했었던 것에 대한 알아차림이 있었습니다. 이것에 있어서 코액티브에서는 저에게 무엇을 선물해 줬냐면요. 코액티브 코칭에서 어떤 만난 질문들은 아주 간단하지만 제가 코치로서 이해하고 있는 고객이 가진, 우리 인간이 가진 전인성을 아주 듬뿍 담고 있었는데요. 그 출발점은 제가 찾은 이모지처럼 온 몸, 머리, 가슴, 몸, 전인적인 영혼, 존재 모든 것까지 이 고객의 wholeness를 보는 코칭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만났던 질문은 이런 거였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자유가 중요해요. 그러면 코치가 몸을 활용해서 얘기할 때 이런 질문이 가능해요. 아, 그럼 누님, 자유라는 존재로서 서 있다라는 건 어떤 모습이죠? 라고 하면 클라이언트가 그 모습을 표현하는 거예요. 저에겐 이런 모습인데요. 뭐 깡충깡충 뛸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 자유로서 저랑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번 걸어볼까요? 하면서 코치랑 같이 걷기도 해요. 근데 그 걸으면서 그 걸음의 경험을 가지고 지금 뭐가 느껴지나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등 고객이 가진 몸이라는 리소스를 fully 활용해서 코칭을 진행하는 것을 제가 1단계 때 보고 아, 내가 원하던 게 이거였어 라는 것을 다 깨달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스코칭에 있는 그 교육장이 저에겐 굉장히 뭐랄까 상상하면 굉장히 따뜻하고 너무 감동적인 공간인 이유는 그 모든 공간을 활용하며 코칭을 해요. 여러분들 코액티브 들어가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저 앞에서부터 저 끝까지 모두 코칭에 활용을 하거든요. 근데 흥미로운 건 제가 키워드로 뽑지 않았지만 이게 사실은 geography라고 해서 장소와 위치가 바뀌면 우리 존재가 변화한다는 지점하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당시 제 동기분하고 시연했을 때 이거에 대한 키워드 말해도 된다고 제 동기가 허락해 주셨는데요. 동기의 키워드 중에 하나가 십자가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럼 앉아서 십자가로 막 코칭하는 게 아니라 제가 서서 일어나 볼까요? 하고 제가 십자가 모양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걸 보니 뭐가 느껴지나요? 라고 했더니 안아보고 싶어요. 안겨보고 싶어요. 해서 저한테 안기고 그걸 안고 난 후에 그럼 지금 뭐가 느껴지나요? 이렇게 코칭을 진행하는, 제가 이걸 배우지 않았다면 저는 앉아서 <laughs> 제가 그동안 학습한 질문하고 말로만 코칭했었을 거예요. 근데 이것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코치가 되었습니다. 즉 고객의 전인성을 활용할 수 있는 코치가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실까요? 두 번째 메시지는요. 코치들은 자신의 주제를 다루지 않고는 훌륭한 코치가 될 수 없다는 강력한 진실입니다. <laughs> 저는 훌륭한 코치가 되려 코액티브 코칭에 들어갔는데 사실은 제 자신이 와장창 좋은 의미로 깨지고 새롭게 태어난 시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좋은 코치가 되려고 했는데 충만한 제가 되는 시간이었어요. 그때 저는 상반기에 진짜 미칠 듯이 바쁜 때를 보내고 있었어요. 매일매일 새로운 도시로 출장을 가고 매일매일 새로운 프로젝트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 3일 동안 매일 하루 종일 하는 교육이 저에게 휴식 같다고 느껴질 때였어요. 자연스럽게 저의 고객으로서의 주제는 바쁜 삶, 치열한 삶이었는데요. 1단계는 펀더멘탈이지만 2, 3, 4, 2 연결된 이 유기적 관계에서 저의 바쁜 삶에 대한 awareness가 강력하게 키워드들이 있었고, 저는 그것에서 저 자신을 소중히 여긴다라는 걸 인지적으로 배운 게 아니라 온몸으로 체화하면서 배우는 강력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 5개월의 과정은 5개월 동안 다회기 코칭 5번의 거대한 세션인데 3일이 마치 한 세션 같은 엄청 깊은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줬던 예시를 말씀드리면 제가 늘 캠핑카가 저에겐 드림이었거든요. 근데 2단계 끝나고 코치랑 시연하다가 why not? 이렇게 해서 캠핑카를 구매하는 건 1억이 <laughs> 들지만 캠핑카를 대여하는 건 25만 원이야 라고 해서 가족하고 코액티브 끝나자마자 바로 캠핑카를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 삶이 엄청 강력하게 변했고 저는 저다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무리해 볼게요. 저는 고백해보면 저도 이렇게 줌으로 화상으로 하면 이전까지는 바스트 위에 이 보이는 화면의 고객밖에 보지 못했던 코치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머리로만. 근데 이제는 줌으로 하더라도 그 고객이 있는 그 공간, geography, 그리고 그 고객이 바스트 위만 보이지만 온몸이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걸 이해하는 코치로서 굉장히 깊어진 시간이었어요. 오늘 한 코칭 3건에서도 다 온몸을 활용해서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코칭에 얼마나 고객의 전인성을 담아서 진행하실 수 있나요? 예를 들면 이걸 담아서 하는 질문들에는 전 이런 게 좀 떠오르더라고요. 고객을 만날 때 줌 화면 속 그 얼굴만 고객이라고 생각하진 않나요? 그 고객이 온몸이 있는 거, 가슴이 있는 거, 영혼이 있는 것까지 느끼고 있나요? 그 고객이 화면에 있는 2차원으로 보고 있나요? 고객이 있는 360도를 다 활용할 수 있나요? 그 사람의 몸이 있다는 걸 인지하고 일으켜 세울 수 있나요? 걷게 할 수 있나요? 만약에 이런 질문들에 내가 정말 그럴까 싶으시다면 온몸으로 경험하고 강력하게 체화하실 수 있는 코액티브 코칭을 저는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